그래서 주님이 뭐라 했죠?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진리의 영이신 위로자 성령이 오신 목적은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고 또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고 우리 앞에 다가올 일들을 알려주신다. 얼마나 자상하십니까? 위로자 성령입니다. 보혜사로 되어 있죠. 개역에는 보혜사, 은혜를 갚는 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아, 위로자입니다. 컴포터예요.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고난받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위로해 주세요. 야, 조금만 참아라, 조금만 참아라. 억울한 일 당해도 조금만 참아라. 좀 어려운 일 당해도 조금만 참아라. 그러면서 위로해 주시죠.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서는 너 예수 안 믿는 게 죄다. 예수 안 믿는 게 죄다. 이걸 가르쳐줘요. 우리는 못 가르쳐요. 성령이 가르쳐요. 어떻게 우리가 가르쳐요? 예수 안 믿는 게 죄란 말은 아무리 사전 찾아봐도 몰라요. 예, 죄라는 것은 세상에 있는 사전 찾아보면은 죄라는 것은 예수 믿는 것이 죄라는 얘기 전혀 없어요. 그들은 알 수가 없어요. 성령님만이 알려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예수 믿어야만 천국 갑니다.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. 그럴 때 성령이 가르쳐주죠. 절대 우리는 못 가르쳐줘요. 아무리 설명해도 몰라요. 그러니까 결국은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아버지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대신 그 이름으로 보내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오신 목적은 예수 안 믿는 것이 죄다. 너희가 의로워져야 천국 간다. 성령이 없으면 깨달을 수 없어요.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? 눈으로 본 적이 없는데. 예수 믿는 것도 성령 아니면 못 믿어요. 예수님 우리 얼굴도 못 봤고 주님이 십자가 달린 것도 못 봤고 그분이 피 흘린 것도 못 봤는데 내가 어떻게 그분을 믿어요? 우리가 예수 믿는 게 뭐죠? 이게 은혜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기적이에요. 이게. 어떻게 믿어요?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죠. 아, 나는 안 믿어진다는 거야. 안 믿어진다는 거야. 이게 안 믿어지는 것처럼 고통이 없죠. 믿어지는 건 어떻게 돼요? 그게 기쁨이에요. 기쁨이에요.